큐에스아이 상한가 확인하셨나요?
큐에스아이가 왜 상승했는데요?
지금부터 일 분만 집중해보세요. 큐에스아이는 반도체 레이저, 광반도체 관련 제품 제조 판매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양자 컴퓨터용 극저온 저잡음 증폭기와 관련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지금 큐에스아이가 K양자 기술에 이천억 원을 투자한다는 소식 알고 계셨나요?
갑자기 양자기술 얘기가 왜 나와요?
지금부터 제일 중요합니다. 집중하세요. 정부가 양자과학기술과 관련 산업 육성을 위해 올해 이천억 원에 육박하는 전용 예산을 편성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과기부는 국내 양자과학기술 생태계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올해 열다섯 개 사업과 서른두 건의 과제를 추진한다고 합니다. 양자과학기술은 정부에서 제시한 삼 대 게임 체인저 기술 중 하나인데요. 올해 편성된 양자과학기술 관련 전용 예산은 전년 대비 오십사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천구백팔십억 원입니다.
그런데 양자기술에 이천억 원을 투자하면 큐에스아이에게 무슨 이점을 가져오나요?
막대한 투자금을 바탕으로 양자 컴퓨팅, 양자 컴퓨팅, 양자 센서, 양자 통신 등 다양한 분야의 연구 개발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큐에스아이는 세계적인 수준의 양자 기술력을 확보하고 경쟁 우위를 확보할 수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큐에스아이가 상승한 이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